난 이거 잡으려고 왔어요. 촉수 나오면은 여기 빠르게
내가 참 너희가 피해를 입진 않을 거야.
나왔고요. 홈버프 잘 쓰세요. 퇴출기.
깨뚫기. 도발했어요.
아, 힘들다. 마지막 30분 남았는데 잡을 수 있으니까 화살 보고 화살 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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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살 딜. 이겼다 이번에. 화살 딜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잡다.
깨뚫기 와요.
내가 좀 늦었어, 화살. 잘 좀 진짜 힘드네요.
신기.
줄 나와요.
방쳐. 방쳐요, 끝까지. 방이 안 돼. 방을 치라니까요. 방 안 치는 분 지금 누구야? 아니, 왜 자꾸 일을 만들지? 방처럼 그냥 광 치면은 금방 넘어가는 건데, 흑마님 불비랑 몇 개 안 보이던데? 격수는 알렉이 쳐줄 거고. 세 번째로 나왔고요, 격수.
아유, 꿈이 없어.
꿰뚫기. 죽기 도발했어요.
와, 정말 되네. 화살 10초 전, 2초 전, 잘 시작했어요.
꿰뚫기 와요, 이제.
화살 딜 마무리할게요. 아, 완전 아픈데? 그렇지, 10초. 촉수부터 칠게요. 촉수부터 쳐, 촉수부터니까. 얼굴만 자꾸 끌고만 나요, 그냥. 촉수부터. 안쪽에 있는 거 잡아줘, 오른쪽. 네.
또 나와요.
오른쪽 좀 잡아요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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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지금 칠 필요 없어요. 이따가 쳐, 이따가. 촉수하면 차면은. 지금 강. 딱 클릭하면은 한 70 넘으면 치지 마요. 어차피 못 잡으니까. 그래서 오래 살아있다고 해서 탱이 아프니까 그렇게 아픈 것도 아니고. 12 안으로 다 올라오시고.
deathwing이 마지막 대격변을 불러오려 한다. 에메랄드의 힘이 주문을 막으려면 모두 함께
촉수딜. 딜. 오른쪽 것 좀 잡아주세요. 원거리들. 오른쪽 것 좀. 지금은 좋아요. 이게 두 번째죠? 아, 지겹다, 지금 진짜. 딜만 좀만 올려, 딜만. 블러드는 10% 쓸 테니까. 생존기 잘 쓰시고. 나올 거예요. 나왔어요. 촉수, 촉수, 촉수. 어우, 아프다. 힘이 없어, 이제. 너무 붙어있지 마시고.
꿰뚫기. 죽기 도발했어요.
화살이 10초 전, 5초 전 화살 보세요. 화살 들어올 거예요. 살, 딜이요. 어디냐? 살 딜이요.
꿰뚫게 맞았어요, 저.
3만원 도발하세요. 아무도요, 그냥.
도발 안 하셔도 돼요.
이 세게 해서 열기부터 쳐, 열기부터. 열기 나올 거예요. 여기들 왼쪽에 있는 것도 원딜이 많이 좀 해주시고, 안쪽에 있는 것들 두 개 남았어요. 아, 왜 이걸 못 보고 안 치는 거예요? 아프다니까?
복술.
방 치지 마요. 일단 힘든 탱 버티고 방딜이고. 내가 치고 있으신데 내가 잘 못하는 것도 있는데 곧 나올 거예요 또. 수디 안쪽 건 하나도 아무것도 안 치는데? 방을 안 된다니까는 방을 왜 쳐, 여기서. 바늘 불로 쳐. 지금 무슨 이상한 거 나오고 있네, 여기서. 네 번째 거 이따가 화살 한번 더 버텨봅시다. 힐러들 지금 힘들어 죽으려고 하니까. 만피 채우고 넘어갈게요. 이동 네 번째로. 집중.
경량.
나왔어요. 다 같이 딜. 고역 준비하시고. 고역.
고통억제.
방벽.
도발했어요.
가로막기 넣어주시고요. 화살 올 거예요. 뭉칠 때 방벽 먼저 깔고 거기서 다 뭉치는 거예요. 1, 5초 전 방벽 어디다 깔아, 형? 2초, 2초 형, 우리 붙어야 되니까 빨리 좀 깔아주세요. 붙어. 빨리 붙어. 화살 뒤, 화살 뒤, 화살 뒤. 상절, 상탈 뒤. 됐어. 제일 좋아, 지금까지 뛰어주면서. 빠르게 타락지 마무리하고. 아, 너무 아프다. 1퍼. 자, 됐어. 아무도 안 죽었어. 전부 다 살았어, 이제. 이제 열기만 제발 좀 잘합시다. 열기만. 우리 열기만. 조금님 치비 안으로 들어오래요. 치비 좀 깔아주시고. 바닥 주변 가요.
바로 나왔어요.
방부터 쳐요, 방부터. 아직 그 남았어. 방부터 쳐요. 아직 안 나오니까, 열기. 방 빠르게, 빠르게, 방 빠르게. 광을 다 치자고요, 좀. 열기부터 쳐요. 26, 27, 이번엔 죽을 수도 있겠는데?
세상을 조각낼 일격을 위해 엄청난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.
어휴.
당장 공격하십시오. 마지막 대격변을 막아야 합니다.
집중합시다. 진짜 한 번 더 남았는데, 열기 좀. 둘, 촉수부터, 촉수부터, 촉수부터 제발. 16. 됐어요. 아까랑 20, 몇 회 차이야, 지금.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. 이제 없어요, 이제. 하섬에서 아까 자극 좀 주세요. 자극 좀 주세요. 사제한테. 피 좀 채워놓고 갈게요. 피 좀 채우고, 피 좀 채우고 갑시다. 머리 박으면 갈게요. 생성하면서 빨리 생석, 생석, 지금 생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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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석. 없어, 없어. 넘어가, 그냥 넘어가, 넘어가, 늦었어. 해골 찍어줄 테니까 바로바로 해요. 해골 뒤, 해골 뒤. 한탄, 베이비, 양꾼, 사슴, 힘 써요. 힘 써요. 그 다음에 이거. 북미, 다이버. 빠르게 마무리. 해골 찍어요, 빨리. 해골 찍어요.
데리고 왔어요.
힐.
해골부터. 방벽. 피가 왜 같이 달리냐. 돌아버리겠네. 아직 불어 쓰지 마요. 10% 할 거예요. 오프탱이 도발하래요. 한 번만 더 처리하고 블러드 필 거예요. 한 번 더 처리하고. 한 번 더 처리하고 필 거예요, 블러드. 이건 아까보다 훨씬 더 좋아요. 또 오고. 또 올 거예요. 다시. 해골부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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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 어디 갔어? 뒤에 있네. 동네 묵니 치킨놈님, 동네 묵니 치킨놈님. 마지막 하나 마무리 빠르게. 해골 찍어요. 밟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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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어. 네. 데이비님, 해골 찍으라고요. 빠르게 딜, 빠르게 딜. 힘들게 다 끼어 있는 거 홍중이도 이제. 꿈 켜요, 꿈 키고 죽어야 돼요, 생존기. 꿈 키고 죽어요. 안에서 탱 안에서.
도발했어요.
예, 해일 돌리래. 마무리 잡고. 불러두고, 이제 불러두고, 불러두고, 유약 다 빨아요. 또 한 번 하기 싫으면은. 15분 걸려, 15분 이거 한번 하는데. 힘이 빡세게, 힘 빡세게. 생존기 다 깨고 껍질도 키고 자기들, 경합으라. 산탄 나오든 말든 그냥 꿈 켜, 지금 버텨, 아프면은. 꿈도 키고, 꿈 켜요, 꿈 아프니까. 꿈 다 키고, 산탄 나와도 그냥 무시하는 거야. 비행기만 쳐요. 쭉, 쭉, 쭉. 잡았어요, 다 집중. 아, 존나 안 된다, 진짜.
아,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.